자, 드디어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잡고 상승세를 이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까지만 해도 자, 급락의 공포가 앞섰던 그런 시장이었지만 자, 항상 우리는 과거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비트코인 과거 79달러일 때 아무도 안 봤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 하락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되돌아보면은 이런 흐름이었다. 자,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때와는 다르게 지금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지금 여러 기관들이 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관이 물량을 쉽게 던질 이유가 없다. 그리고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자, 이제 막 들어와 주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코인 시장은 지금부터가 시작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비트코인의 중요성은 앞으로 더 많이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우리가 이제 알트코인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자, 비트코인의 자, 거래 방향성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매일같이 이거를 챙겨가야만 여러분들이 손실을 줄여갈 수 있고 자, 수익을 키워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오늘의 코인 거래 포지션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자, 오늘의 거래 포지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제가 직접 만든 지표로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실제로 거래를 할 때 참여하는 방향성 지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거래 포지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자, 일단 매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비트를 거래하시든 알트를 거래하시든 자, 매수 포지션 관점에서 대응하시는 게 맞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겠고요. 자, 중요한 건 여러분들 자, 이 포지션이 언제 나온다? 낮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무 때나 나오는 것도 아니다. 항상 8시에 나오세요. 저녁 8시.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주간에 보시다 보면은 자, 이 포지션에 뒤늦게 진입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잘못된 포지션일 수도 있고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죠. 자, 이런 정보는 여러분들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받아야만 수익에 바로바로 직결이 된다. 자, 그러면은 이 지표가 어느 정도로 대단하느냐, 상당히 정확성이 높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차트를 이렇게 옮겨놨을 때 자, 이 노란 박스들이 자, 앞선 구간에서 포지션 자, 이 지표가 나타났던 공간들이 자, 일단 폭락이 나왔던 구간, 자, 이거는 명절 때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9일날 밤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도 포지션을 가져야만 한다. 자, 결국에는 그리고 나서 급락이 나왔고, 자, 각각의 모든 구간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모든 구간에서 자, 매수와 매도를 자, 정확하게 지금 맞춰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정확한 정보 실시간으로 받으면은 여러분들이 포지션의 바닥점을 잡아갈 수가 있다. 자, 8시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거래 포지션은 매수라는 거, 자, 매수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실시간 방에서 자, 이거를 받아가셔야만 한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방에서 제가 실시간 포지션 안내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자, 누구나 편하게 입장 가능한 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녁 8시에 하시면은 자, 따끈따끈한 실시간 포지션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가 있어요. 자, 포지션만 드리느냐? 아니죠. 내용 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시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까지 제가 직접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들어와서 이렇게 수익도 볼 수 있는 방이다라는 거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빠르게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자, 저녁 8시마다 자, 실시간 포지션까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앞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거래 포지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비트코인과 여러분들 모든 코인이 항상 같은 흐름을 자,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만큼 자, 이런 개별 코인의 실시간 포지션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이 포지션 하나만 여러분들 자, 50% 이상의 수익을 바닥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자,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면은 자, 이 코인의 개별 포지션 실시간 포지션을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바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자, 명절과 같은 폭락시장 여러분들에게 수익의 기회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 투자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기본 이해부터 투자 준비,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면 투자 실전 내용을 상당히 알차게 제가 이렇게 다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거래의 기초가 없는 분들도 충분히 자, 이거를 보면서 이제 거래 시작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쭉쭉 보시면은 자, 최근에 나오는 자, 이런 이슈들도 나와 있고, 자, 거래에 활용되는 텔레그램 자, 이런 내용들도 모두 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거시경제 그리고 시장 구조에 대한 내용, 자, 산업 트렌드, 기술 혁신. 자, 사실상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하나만 챙겨가셔도 자, 코인 거래 초보에서 벗어날 수 있고 심지어 중급 이상으로 발돋움 분명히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책이고요. 자, 실제로 보시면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자, 단순하게 사진 몇 장 놓고 읽어보세요. 자, 이런 책이 아니란 얘기예요. 자, 이렇게 쭉쭉 보시면은 내용들이 많죠. 자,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나눔을 할 겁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자, 할 수 있는 이벤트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직접 만든 이 책을 PDF 파일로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체크리스트도 제가 모두 다 만들어놨고, 자, 부록에 투자했지 예시 포맷도 자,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자, 정말로 기초부터 자, 고급까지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기셔서 자, 이 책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려 500만원, 자, 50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려 여러분들 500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 정말로 드리고 있고, 자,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자, 코인은 해보고 싶은데 자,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 자, 아니면 자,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릴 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500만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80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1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 돈, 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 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 500%가 넘어요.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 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방들 보시면은 자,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 자, 없으니까 자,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방들은 지원해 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 종목 던지고 자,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 그 종목은 무시하죠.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 안 간다. 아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 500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무려 레이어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450%나 수익이 났죠. 자, 500 지원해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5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 자, 제가 드리는 이 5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 수 있다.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500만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드릴 거고, 자, 지원금 500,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 자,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 전 그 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기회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 무려 수익률이 68%예요. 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사진들이, 인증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 개 드린다고 했죠? 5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밈코인 5종목 500만원 분산 투자 100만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5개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거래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자, 수익 금액 보면 자, 500만원도 있고 자, 2억, 6억, 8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10억, 자, 10억 수익 돌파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500만원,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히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에도 늦는다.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야만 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5434-6669번으로 자, 숫자 100 남겨주시면은 100% 투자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TradingView 차트 위에서 자, 사용을 할 수 있는 자, 이 지표를 제가 직접 자, 제작을 해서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하단의 내용을 보시면은 자, 일단 총손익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플러스 확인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익 지수예요. 수익 지수. 자, 손익비가 거의 2에 가깝습니다. 2에. 자, 제가 직접 자, 이게 짠 코드를 좀 보여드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strategy를 이렇게 만들었죠. 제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저장을 해서 이 비트코인 차트에다가 적용까지 제가 시켜 놓은 겁니다. 자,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가져가셔가지고 자, 똑같이 뭘 할 수가 있다? 차트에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 매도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하루에 딱 한 번씩 아침 9시에 한 번만 확인하시면 돼요. 시그널이 나왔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안 나왔는지 자, 이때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하셔도 충분히 이런 수익 여러분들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이렉트로 청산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더 사도 되는지 자, 이런 항목들을 자, 여러분들이 일일이 눈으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자, 일단 이 거래 방식 같은 경우는 자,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모두 다 자, 차트에다가 띄워주는 자, 시그널인데 자, 롱 같은 경우는 거의 2.9까지 가고 숏 같은 경우는 전체로 봤을 때 1.4. 자, 양 포지션 모두 다 손익비가 좋은데 롱이 확실히 뛰어나죠. 자, 앞으로 이제 코인 관련해서는 장기적으로 상방 압력이 좀 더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자, 이 코드 같은 경우는 롱과 숏이 모두 다 가능하지만 자, 매수를 좀 더 후하게 잡고 자, 매도 포지션은 어떻게 한다? 리스크 관리를 좀 더 타이트하게 하는 자, 그런 전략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XRP로 자, 다른 코인을 한번 띄웠는데 자, 똑같은 일봉이면은 다른 코인에도 자, 적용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매집이 가능한 구간에서는 자, 이렇게 P라고 뜨죠. 자, 그리고 나서도 계속해서 자, 급등세가 이어지고 자, 실제로 자, 위에 어디서였죠? 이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다. 자, 확인되시죠? 자, 이 코드만 가져가시면 자, 여러분들도 자, 이 트레이딩 뷰에 자, 이 지표 설정 바로 가능하십니다. 자, 이 코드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검토해가지고 업그레이드 버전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자, 이 코드의 내용과 함께 자, 설정하는 방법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 변동성 너무나도 심합니다. 자, 이 시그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도 편하게 자, 코인으로 수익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lockup 해제 일정 문서 제가 이제 앞에서도 자, 말씀을 드린 내용인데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가야만 자, 코인 시장에서 자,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실상 우리는 매물이 폭탄처럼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자, 급락에 우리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자, 너무나도 자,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앞서도 보여드렸던 사진입니다. 자, 코인별로 자, 이 내용은 다르게 나가고 있어요. 자, 당연히 동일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일정에 대해서 정확하게 써 있고요. 자, 이거는 대략적인 개요 화면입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자, 월별로 얼만큼의 물량이 lockup 해제가 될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흐름에 맞춰서 우린 뭘 하면 된다? 매수 매도 거래만 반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잘 올라가던 코인이 갑작스럽게 급락을 하고 자, 이런 매물 폭탄에 당하는 거. 자, 여러분들 많이 경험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것들이 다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이는 일정에 맞춰서만 거래 잘 하셔도 자, 어렵지 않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거래를 진행을 하셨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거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는 lockup 해제 일정 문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